예, 내비형님이고요. 음, 오늘 요거를 샀는데 이름이 이제 한포하라 정관장. 뭐 정관장이 좋은 게 이 뭐 이거 먹다 뒤져버리면 책임을 지니까. 소비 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되는 거 보니까 이 년, 이 년 저건가 보네. 유통기한이 이 년인가 봐. 직사광선을 피해서 실온에 보관하세요. 개봉에는 뭐 이렇게 하는데 당은 일 그램 들어있고 나트륨은 없고 탄수화물 일 그램, 어, 이 그램 있고 단백질 영 점 오 미만 영 퍼센트. 자, 이게 왜 맛있냐? 그냥 쌉쌀한 물 같은데 아침에 밥 먹거나 공복에 하나 먹으면 돼. 나 이걸 먹어서 그런지 코로나에 한 번도 안 걸렸어. 백신을 맞으면 뭐하냐고. 네 번 다 쳐맞아도 네 번 다 걸리는데 이게 백신이냐? 응? 그럼 증상이 나도 모르게 싹 지나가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잖아. 그냥 그대로 걸렸고 설사 쫙쫙쫙쫙 하잖아. 그치? 살 쪽쪽 빠지고, 응? 식은땀 나고. 그러니까 있으나 마나지 그게. 어, 옛날에 문재인이가 이거, 이거 홍삼 경동시장 가서 막 거기, 거기 뭐 밑에 똘마니들하고 같이, 같이, 같이 이게 구매하지 않는 약, 약국에 들어가서. 그래서 아, 힌트, 이게 힌트 주는구나. 이게 면역력 강화. 그럼 사는 거지. 아, 난 제일 진짜 죽일 놈이 걸어가고 있는데 아, 차가 앞으로 확 들어올 때 진짜 잡아다 죽이고 싶어 진짜. 그런 새끼들 보면 진짜. 응. 왜 확 기어 들어오는 거야? 어? 정신병자들이야 뭐야? 응? 뭐 평소 때 받고 싶다는 거야 뭐야? 어? 어, 가정교육이 잘못돼서 그래. 응. 그 부모를 보면 알 수가 있지. 그 피가 어디 가냐? 응. 응. 홍삼, 정관장 아주 좋아요. 몸에 감기가 안 와. 힘이 남아돌아.